오늘은 죽봉 두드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저희가 먼저 이 안마봉을 두들기기 전에요. 모든 기운을 받아들이려면요. 이 엄지와 검지 사이에 합곡자리 있죠. 그리고 발바닥이 움푹 들어간 용천자리가 있고요. 그리고 저희 몸에 꼬리뼈 부분에 장강이 있어요. 그리고 머릿속에 숨 쉬는 구멍 백회를 먼저 꾹꾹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안마봉으로 두들겨 주실 거예요. 처음에는 손발 위주로 두들겨 주시는데요. 몸에다 가까이 들이대시고요. 손을 전반적으로 다 두들겨 주세요. 손바닥, 손등, 그 다음에 손끝까지도 해주세요. 혈이 끝까지 갈 수 있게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번갈아 두 손을 다 해주시고요. 뭐든지 끝까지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발바닥도 해주세요. 발바닥, 발등. 너무 아프시다 그러면 약간 옆으로 누우셔도 돼요. 그 다음에 발끝이요. 그래서 측면도 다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발도 번갈아 다 해주세요. 끝까지 해주시면 혈이 잘 통하셔가지고요. 원활한 혈액순환이 되신답니다. 머리 부분 할게요. 머리는 처음에 이 앞부분으로 해주시면 좋은데요. 이 부분이 아프다 그러면 이 긴 부분으로 하셔도 돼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백회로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온 머리를 다 두들겨 주세요. 좀 시원하게 하시겠다 그러면 이렇게도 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얼굴 부분은요, 저희가 이렇게, 그리고 귀를 하실 때는요, 팔꿈치를 잡으시고 두들겨 주세요. 반대편도 잡고요.